퀘스트를 마치고 키리토한테 또 말을 걸면 이번 Dimension 4 가래. <laughs> Dimension 4 가가지고 또 찾아야 돼. 이번에는 포션 5개를 찾으라고 합니다. Dimension 4로 출발. 자, 은신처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은신처 나가셔가지고 거인을 찾으십시오. 거인. 거인 여기 있죠. 여기에서 여기 바로 거인 앞쪽에 여기입니다. 들어가셔가지고 포션을 찾으시면 되는데 총 5개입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동굴을 왼쪽으로 꺾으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나오셔서 쭉 진행을 한 다음에 여기 왼쪽에 여기 하나 또 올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셔서 쭉 가셔가지고 왼쪽으로 꺾은 다음에 자, 오른쪽으로 다시 꺾어서 왼쪽으로 꺾으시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나 있고요. 여기 길이 아주 복잡합니다. 그 다음에 그냥 직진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하나 있고요. 4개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서 여기 뒤에 <laughs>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5개를 다 드시면 됩니다. 좀 많이 헷갈리시니까요. 좀 천천히 돌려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다시 키리토한테 돌아가시면 됩니다. 키리토 이 지역에 있죠. 키리토한테 말을 걸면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렌고쿠한테 <laughs> 가면 됩니다. 1지역 렌고쿠한테 가라네요. 가봅시다. 자, 이제 렌고쿠한테 왔는데요. 렌고쿠한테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모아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와, 힘들었다. 렌고쿠까지 오는데 1, 2, 3, 4, 5에서 뭘 하라는 것 같은데. 자, 6개의 코어를 찾으래. 6개의 코어를 각 dimension에 찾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어 1개는 아이스 던전에서 찾으라고 합니다. 일단 1지역 코어는 여기 스토리 1 있죠. 여기 스토리 1에 여기 마지막 보스 있었던데 뒤쪽에 보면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요걸 먹으시면 돼요. 요거를 딱 요렇게 먹으면 스토리 1 Dimension 1에 있는 코어를 먹으실 수가 있고요. 2, 3, 4, 5에도 있는 녀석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역 코어 어딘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무천도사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가세요. 쭉 가시면은 마을이 나옵니다. 마을에서 딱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개성 뽑기 있죠. 개성 뽑기 와서 쭉 가셔가지고 요 단지, 그러니까 저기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단지에 오셔가지고 요 파란 집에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지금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알려드리기만 할게요. 다음은 Dimension 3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Dimension 3에 있는 코어입니다. Dimension 3에 있는 코어는 일단 하얀색 탑을 찾으세요. 저기 하얀색 탑 있죠. 엄청 큰 탑. 그쪽으로 쭉 갑니다. 그냥 이 녀석 근처에 있어요. 쭉 가시면 돼요. 쭉쭉쭉쭉쭉쭉쭉쭉 진행하셔가지고 오시면 되고, 좀 멀기는 멉니다만, 자, 이렇게 오신 다음에 요 녀석 반대편에 요 집 있죠. 요 집. 요 집 안쪽에 나무 밑에 있습니다. 요걸 드시면 돼요. 냠냠. 리버스 코어 획득했습니다. 다음은 4지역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4지역입니다. 4지역은 쉬워요. 공중으로 올라가신 다음에 엑스컬리버 보이시죠? 이거 엑스컬리버 맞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대한 칼 꼭대기에 있습니다. 여기 요거 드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여기는 딱 드시면 헤븐 코어 되겠습니다. 다음은 5지역입니다. Go go. 자, 이번에는 5지역입니다. 5지역은 나오셔서 스폰에서 반대편으로 넘어갑니다. 반대편으로 넘어가면은 이쪽에 성당이 있어요. 성당. 요렇게 성당의 왼쪽으로 가시면은 요렇게 여기에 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성당만 찾으시면 돼요. 그 근처에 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지요. 라이프 코어까지 먹었습니다. 이번에는 PVP 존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토너인데요. 토너에서는 한번 보도록 하죠. 뒤쪽으로 가서 바다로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는 데 있네요. 들어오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기에 데스 코어가, 아니 저리가 요렇게 있습니다. 먹으시면 돼요. 옛날에 이제 여기 숨겨졌던 구역인데 이제 이번에 활용이 이렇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고요. 나머지 하나는 이제 아이스 1지역에 있는 아이스 던전 들어가셔가지고 그걸 끝까지 깨면 되는데요. 그것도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자, 여긴데요. Corrupted Ice Dungeon 여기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싹 돌고 얻어오겠습니다. 자, 이제 다 모았는데 한번 이제 오브를, 아니죠, 코어를 넣어보도록 하지요. 받으시고. 자, 마지막까지 채웠습니다. 오, 이제 검이 살아나나 이게? 뭔가 이펙트가 있는 게 아니야? 아직? 오, 검봐. 어디 나온 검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 렌고쿠랑 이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누구한테 가라는데? 리보커. 요거는 이제 저기죠. 시즌 아니지, 챕터 1 때 이제 만났던 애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쪽에 이제 여기 아이자와 얘기를 하면 퀘스트를 주는데 글램 아이즈 또 잡으래. <laughs> 한 번 더 잡아야 되는 거야? 자, 퀘스트가 한 번 더 깨는 거라서 한 번 더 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르민 퀘스트도 두 번 깨는 거라서 결국에는 뭐 두 번 깨야 되네. 갑니다. 자, 한 번 더 잡아가지고 이렇게 퀘스트를 마무리를 하고 왔습니다. 아우, 그럼 나 잘하고 왔어. 이제 얘기를 하니까 퀘스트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원래는 얘한테 그냥 단독으로 받는 퀘스트인데 그게 먼저 받아져서 안 깨졌었나봐요. 그 다음에 이제 받았으니까 이제 얘한테 MHIS 얘 누구냐 말을 걸었는데 퀘스트 좋네. 자, 이번엔 또 수련 퀘스트입니다. 그래서 스피드, 그 다음에 durability, 차크라를 <laughs> 올리면 되겠습니다. <laughs> 요걸 또 올리고 오도록 할게요. 길고 긴 여정이네요.